오, 오사카 맛집 덴푸라 마키노에 왔습니다. 앞에 대기줄이 있는데 대기를 튀김 정식과 이제 텐동 정식 두 개 중에서 뭘 먹을지를 결정해가지고 우리는 텐동 정식이라고 하니까 뒤로 보내더라고요. 튀김 정식은 요 앞쪽인데 안에 둘러보니까 일본 사람들은 튀김 정식을 많이 먹는데 어, 텐동 정식은 <laughs> 쪽은 거의 다 한국 사람이에요.
Bana göre yaşamak bomboş sayfalar. Toprağın izinden gitsem bulur muyum çimeni, ağacı, meyveyi? Yeşile, maviye sığınsam alır mı?
예, 튀김이 그 자리에서 튀겨서 이렇게 해주니까 진짜 맛있어요. 자리에 앉자마자 이렇게 차를 줍니다. 차와 저는 나마비루를 시켰어요. 나마비루를 시키고 아, 조개국을 먹었, 시켰는데 조개국을 다 먹었네요. <laughs> 괜히 찍었어. 튀김 종류가 하고 상관없이 장어가 엄청 커요. 장어가 거의 이렇게 반토막 정도를 주고, 그리고 뭐 이렇게 튀김들이 알차요. 가지튀김 장어 그래가지고 다 알차고 굳이 간을 하지 않아도 간이 다 간간이 잘 되어 있어요. 어, 바지락국 너무 맛있으니까 꼭 시켜 드세요. 여기 김튀김을 이렇게 김을 끝에만 이렇게 끝에만 이렇게 김을 입혀서 이렇게 해서 맛있게 이렇게 말아가지고 그냥 먹으면 돼요. 음. <laughs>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유자간데다가 이렇게 부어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차조개를 먹어보겠습니다. 음, 유자 향이 나니까 너무 좋다. 여기 차조개에서 유자, 유자, 싱싱한 유자 향이 나니까 너무 좋아요. 차조개가 완전 여기, 그러니까 튀김도 좋지만 이 차조개가 너무 어, 완벽하네요. 이 저기 유자가 신의 한 수네요. 이 깔끔하게를 마무리합니다. 음, 맛있어요. 정말. 음, 음, 여기 이제 여기는 이제 튀, 두 가지 선택을 하더라고요. 튀김을 먹게, 튀김 정식 먹을래? 덴동 정식. 그렇게 해서 나뉩니다. 여기는 지금 덴동 부분이고요. 튀김 정식 부분은 이렇게 튀김 정식 먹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그리고 튀김, 튀김 정식은 일본 사람들이 많이 먹네요. 음, 이런 분위기입니다. 음, 음, 튀김. <laughs> 오사카의 튀김, 튀김 정식 추천집이에요. 근데 저는 이제 텐동 부분을 먹었는데 튀김 부분 가면은 일본 사람들이 더 많았고, 이 텐동 쪽은 텐동 먹는 사람들은 거의 손님의, 내가 먹을 때는 백 퍼센트가 전부 다 한국 사람이었어요. 이렇게.